자, 이번 업데이트로 출시된 달빛술사와 우리 밀키웨이맛 쿠키, 요 두 녀석 같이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쿠키 나올 때마다 하나하나 리뷰를 했는데 두 마리를 오늘 한번 동시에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달빛술사가 특별 토핑을 또 할 수 있거든요. 특별 토핑을 제가 미리 하나는 받아놨는데 강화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뭐야! 피해 감소 5.7% 이게 바로 나온다고? 와 뭐야! 이게 하나를 섞어놔도 세트 효과가 발동이 되네. 야, 차장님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일단은 상대방에게 돌진을 하면서 모든 아군에게 기절저항 버프를 겁니다. 그리고 피해 감소 버프는 자신에게 걸고 적들을 여러 번 밀어내면서 방어력 감소 디버프와 피해를 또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킬을 다 사용하게 되면 자신과 아군에게 보호막까지 거는, 요거는 좀 많이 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밀키웨이맛 쿠키 자체가 꿈의 잠식 효과에 걸리지 않는다라고 적혀있는데 이 꿈의 잠식이 달빛술사 쿠키가 사용하는 그거거든. 나쁘지 않은 듯? 얘도 피해 감소 쪽으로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덱? 요 덱 어때요 여러분들? 야무지게 생겼잖아. 우리 마스터 3이신 이분 신명나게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오! 달빛술사가 쿨 타임이 제일 짧은가 보네?
인도하실 겁니다.
시작풀이 제일 짧은데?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자,
흔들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탄소년단이 기절 면역이 있는데 수면 디버프는 걸리는 상황이에요. 지금 상대방 쿠키들이. 그리고 지금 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피가 안 까이고 있거든요. 아예? 애들이 피가 안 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빛이 인도하실 목마르다고.
야, 뭐냐? 아니 힐량 차이가 이렇게 심하다고?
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
할 수 있죠?
끝이라고 생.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끝?
잠깐만, 그냥 대충 하다 보니까 밀어버렸는데? 어이 뭐야? 어? 야, 역시 신규 쿠키는 무조건 사기다. 신규 쿠키는 안 좋을 수가 없다. 이걸 반드시 보여주는 듯한 우리 달빛술사의 딜량. 이게 초월 삼성인 지금 블랙펄 쿠키보다 딜량을 훨씬 뛰어넘게 넣어버렸거든요. 그리고 회복량은 와, 돌아왔습니다. 우리 퓨어바닐라가 돌아왔습니다. 예. 그리고 무시할 게 절대 못 되는 게 밀키웨이맛 쿠키가 힐량을 100만이나 넣은 걸 보면은 이거 진짜 무시 못해요. 너무 좋은데? 지금 달빛술사 잠깐 느껴본 건데도 사기라는 게 바로 느껴졌죠. 체감이 바로 되죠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마스터 2 점점 올려볼게요. 점점. 이제 상대 덱은 전 시즌의 정석 덱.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자, 수면 한번, 수면 웨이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와, 아니 딜량 자체가 말이 안 된다. 그리고 퓨어바닐라가 확실히 퓨어바닐라가 돌아왔다는 게 느껴져요 지금.
빛이 인도하실
다른 애들도 물론 사기라는 게 보여지는데 퓨어바닐라가 진짜 돌아왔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 회복량 차이가 보이시나요 지금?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와, 뭐야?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 승리의 꿈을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와, 그리고 이게 지금 수면 디버프가 걸리면서 상대방 쿨 타임들이 다 꼬이네. 와, 야 진짜 이거 말이 안 된다.
해낼 줄 알았어요.
와, 확실한 건 블랙펄 딜량은 찍어 눌렀다. 회복량 봅시다. 와, 잠깐만. 퓨어바닐라가 지금 이제 말도 안 되는 힐량을 보여주면서 1위 힐러로 아예 자리를 매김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방탄소년단을 안 쓰게 될 것 같은 이유는 당연 이 달빛술사의 존재. 달빛술사는 수면 디버프이기 때문에 기절면역 효과에 상쇄된다. 그리고 방탄소년단의 기절면역 버프는 심지어 밀키웨이가 아군에게 전부 다 씌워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사실 방탄소년단보다는 다른 힐러를 쓸 것 같고 그게 퓨어바닐라가 될 것 같다. 홀리베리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번에 또 버프된 쿠키 중 하나죠. 퓨어바닐라 힐량이랑 지금 달빛술사의 힐량이랑 이 녀석을 자주 쓸지는 모르겠지만 밀키웨이도 힐량이 있거든요. 힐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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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갈 거예요. 분명히 오래 갈 건데 보통 오래 가는 덱들이 어떻게 되냐면 1분 때 이제 달빛술사가 스킬을 쓰고 그 다음에 블랙펄이 그 위에 스킬을 덮는 그 타이밍을 무조건 노리게 될 텐데 한방 딜을 노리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광범위 딜이나 한 명을 집중적으로 노리는 클로티드 크림, 샤벳상어 그런 애들이 갈 것 같은데 일단은 클로티드 크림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내가 앞서가겠다. 겨울이 오고 있어. 아름다운 멜로디.
자, 수면 웨이브 넣고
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
홀리베리 이제 홀리시드라는 새로운 그 버프가 생기고 그 다음에 홀리시드가 이제 홀리베리로 바뀌죠.
승리의 꿈을 내가 앞서가겠다. 아름다운 멜로디. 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
홀리, 와, 퓨어바닐라 힐량 뭐야? 와, 방금 봤어요 여러분들?
승리의 꿈을
근데 그 와중에 달빛술사 넣어갖고. 와, 방금 뭐야 진짜?
모두 무사한가요?
와, 아니 클로티드 크림이 좋은 거는 진짜 모르겠음. 그냥 이 자리는 누구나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업데이트 정말 딱 느껴지는 건 있습니다. 이번 패치에서 무조건 키워야 하는 쿠키 달빛술사 없어요? 그럼 게임 접으셈. 쿠키 뽑기에서 <laughs> 달빛술사 없다? 그러면 아니 접는 건 아니어도 달빛술사 없는 덱만 골라치세요. 약간 이렇게 될 것 같아. 아니 사자가 있는 굴에 굳이 들어가서 사자와 싸울 필요가 없잖아. 내가 사자가 아닌데. 그런 느낌이고, 퓨어 바닐라 없어요? 진짜 접으셈. <laughs> 아니 근데 퓨어 바닐라는 없을 수가 없어. 왜냐면은 이번에 고대 전승이라는 이벤트도 또 새롭게 하기 때문에 고대 전승으로 먹어서라도 챙겨라. BTS 이벤트 종료의 여파인지 BTS 말고 퓨어 바닐라 써라, 이런 말을 dev에서 하는 듯. 밀키웨이맛 쿠키, 이 녀석은 지금 괜찮은 녀석 같긴 해요. 아군에게 기절 면역. 찰스 봐봐. 본인 피해 감소, 힐량, 거기다 귀여움. 이거 귀여운 것도 못 무시하거든. 맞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은 좀 귀여운 녀석들에서는 나름대로 쓸만하다. 랭커분들도 지금 접속하신 분들은 지금 전부 다 퓨어 바닐라로 <laughs> 바꾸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죠? 지금 퓨어 바닐라 전부 다 지금 교체 중입니다. 5등분이랑 저랑 비교하잖아요? 자리가 딱딱딱 맞습니다. 지금 누가 봐도 여기는 달빛술사예요. 이거는. 그죠? 달빛술사와 지금 퓨어 바닐라는 조금 빨리 여러분들이 키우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나머지 밀키웨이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좀 더 봐야 되긴 하겠지만 좋은 것 같긴 해요. 좋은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탱커 쪽에서는 선택지가 좀 많은 편이긴 합니다. 자색 고구마도 있고 휘낭시에, 그리고 뭐 솔방울맛 쿠키도 솔직히 괜찮았고 찰스도 있고 웨어울프도 있고 굉장히 여러가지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연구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정리할 것은 무엇이냐? 달빛술사와 퓨어바닐라는 신이다. 그야말로 신이다. 신입니다.